네, 오늘은 아름다운 나눔 텃밭 팜파티가 있었는데요. 지난 봄부터 여름까지 해서 열심히 키워온 작물들을 이웃분들한테 나눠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팜파티에 참여하신 주민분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또.
안녕하세요. 오늘 팜파티는 예전에 했던 팜파티랑 조금 달랐잖아요.
네네, 달랐죠.
네, 어떤 점이 좀 다르셨을까요?
요번에는요, 모임 갖는 날도 그렇고, 또 텃밭에 물 주고 물 받는 것도 조별로 3명, 4명씩 해서 그 하루하루 이렇게 나눠서 물도 주고, 풀도 뽑고, 그리고 임원 모임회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까이서 만나지도 못하고 3, 4명 넓은 곳에서 이렇게 넓은 곳에서 띄엄띄엄 서로 이야기 나누고 그렇게 진행을 해왔습니다.
작물 수확하신 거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두 봉투를 수확을 해서 하나 놔주고, 이것도 이제 마지막 한 분 나눠줄 분이 남아있어요.
아,
서로 얼굴 보고 기쁨 나눔.
네.
그것 때문에 이걸 하기 시작한 게 벌써 몇 년이죠?
지금 올해로 3년 차 되셨어요, 지금.
벌써 3년이잖아요.
네.
금년 가을께는 잘 해서 더 많은 농작물을 수확해가지고 더 많은 분들께 나눠주고 싶고, 그게 마음이에요. 그 마음 하나 가지고 또 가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뭐 친구들하고 옆집 사람하고 같이 나눠 먹어야지.
아, 우리 옆집 할머니 인데 갖다 드릴래.
이거요, 이웃 놀아주라고. 농사 짓고 동네에서 나눠 먹고 감사합니다.
텃밭 하니까 참 좋은데 뭐 먹는데 도움이 되는 것보다 나와서 뭐 친구들도 보고 작물도 크고 하는 거 보니까 좋아요.
인사하고 얘기하면서 고추가 익으면 고추 좀 따주고 도마도 같은 거 있으면 도마도도 좀 따주고 그러니까 고맙죠.
음.
예.